안녕하세요. 사랑과 연애의 모든 잡식을 이야기하는 니남자입니다. 여자들도 처음 남자를 볼 때 가장 유심히 관찰하는 부분이 외모입니다. 외모를 보는 것도 개인 취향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편적인 경향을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느낌과 스타일이며 두 번째가 얼굴, 그 다음이 키와 몸무게, 그리고 몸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만남에서 남자의 외모를 쳐다보는 여자의 시선이 이동하는 경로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첫 만남에서 여자는 남자의 외모가 일단 흡족하다면 대화에 집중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외모가 평범하다면 대화에 집중하기보단 다른 부분의 매력을 관찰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남자에게서 나오는 전체적인 느낌이나 스타일입니다. 평소에 자신의 이상형이 뚜렷한 여자라면 이상형의 기준에서 그 남자의 전체적인 느낌이나 스타일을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상형이 뚜렷하지 않은 여자라면 개인 취향에 따라 다를 수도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여자들은 깔끔한 느낌의 약간 세련된 스타일의 남자를 대부분 선호하죠. 두 번째는 얼굴입니다. 남자가 여자의 얼굴을 중요하게 생각하듯 여자 또한 남자의 얼굴을 중요하게 생각하죠. 얼굴 중에서도 눈을 먼저 살펴보며 그 다음은 코나 헤어스타일을 보게 됩니다. 일단 여자는 여기서 잘생겼다, 못생겼다, 귀엽다, 섹시하다, 폭탄이다 등 판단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남자의 키와 덩치입니다. 여자에게 남자의 키는 그 남자와 사귈지 안 사귈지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대체적으로 뚱뚱한 남자를 싫어하고 또한 마른 남자에게는 성적인 매력을 못 느낄 뿐더러 보호받을 수 없다는 느낌을 가지기 때문에 대부분 싫어하는 편이죠. 네 번째는 몸매입니다. 요즘은 여자들도 남자 못지않게 몸매를 많이 봅니다. 얼굴 크기라든지 다리가 잘 뻗어 있는지, 엉덩이 크기가 적당한지, 어깨가 넓은지, 몸 전체의 비율은 괜찮은지 은근히 따지는 여자들이 많죠. 하지만 얼굴이 못생겼다고 하더라도 비율이 좋다거나 어깨가 넓다거나 여자의 개인 취향에 부합한다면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하여 여자의 선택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선을 이동시키며 남자를 유심히 관찰하는 것이 보편적인 여자들이 외모적으로 남자를 판단하는 방법이죠. 모든 관찰이 끝나게 되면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며 내적인 부분을 관찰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외면적인 관찰에서 내면적인 관찰로 넘어가게 되는데, 외면적 관찰의 결과가 좋으면 내면적으로 부정적인 부분들이 많이 용서가 되기도 하고 단점을 장점으로 보이게 만들기도 하죠. 오늘 미남자의 결론입니다.